동력전달 장치의 사 번 V벨트 풀리를 그려보겠습니다. V벨트 풀리라고 하는 것은 동력을 받아서 회전을 시켜주는 이런 역할인데요. 어, 여기에 보시면은 요 부분이 V벨트 풀리가 되고요. 이 모양에 V블록이 되어 있어서 V벨트 풀리예요. 보통 단면도에 이러한 V 형상의 벨트가 걸려서 돌아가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주어진 거고요. 마찬가지로 외형을 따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외형이 들어가겠죠. 이렇게 외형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외형이 들어가고, 어, 축이 통과되는 구멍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키홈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안에 측면으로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홈을 파낸 부분이고요. 어, 실질적으로 큰 영향을 차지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어, 국부수상도를 반만 이렇게 그려서 대칭 표시를 해주는 이러한 부분이 그려지게 되겠죠. 어, V벨트 풀리는 지금 여기에 A형, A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M형, A형에서 E형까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데이터북에는 A형, B형, M형, A형, B형까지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까지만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우리는 호칭 지름이라고 해요. 그래서 치수를 재면 얘가 팔십에 대한 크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A형이라는 걸 알고 팔십이라는 호칭 치수를 알면 데이터북에서 데이터북 넘어가 보겠습니다. 데이터북에서 풀리를 한번 검색을 하면 풀리를 검색을 하면 여기 나와 있죠. V벨트 풀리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어 우리가 요 호칭 지름과 단면이 만나는 요 점부터 요 점까지의 거리, 여기를 우리가 엘 제로라고 합니다. 엘 제로. 그러면은 A형에서 호칭 지름이 팔십이니까 여기 부분에 해당이 되죠. 각도가 삼십사 도. 이 각도라고 하는 것은 V벨트의 이 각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 각도. 요게 삼십사 도가 되겠고요.
와서 엘 제로라고 하는 값이 요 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구 점 이. 그 다음에 호칭 지름에서 벨트 끝까지, 벨트 끝까지가 K 값 사 점 오라는 값이 들어갑니다. 그때 여기에 사 점 오라는 게 들어가면서 공차를 보면 K의 허용차라는 말이 있죠. 영 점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에 플러스 영 점 이의 공차값이 들어가는 거고, 마찬가지로 각도에서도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라는 게 들어가게 되겠죠. 그리고 쭉 옆에 가서 이제 케이 제로 값은 호칭에서 이 골까지의 거리를 얘기하는 부분이고요. 팔이라고 하는 값이 있습니다. 이라고 하는 것은 복동형 풀리일 경우에 중심에서 중심까지의 거리를 얘기하는 건데, 오늘 그릴 거는 하나짜리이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죠. F라고 하는 것은 중심에서 끝까지의 거리, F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보면 십이라는 게 있고 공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알 원, 투, 쓰리가 있는데 여기 부분이 알 원, 여기 부분이 알 투, 여기 부분이 알 쓰리가 되는데 공차, 아, R 값을 보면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영 점 오에서 일 점 영, 일에서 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영 점 오, 일 점 영, 이 이렇게 써요. 모든 형별이 똑같이 적용되기 때문에 그냥 갖고 있으면 도움이 되죠. 또한, 어, 그림을 그리면 여기에 바깥지름 허용차라는 말이 있어요. 나중에 치수를 그리면 요 치수가 되겠는데 여기에 대한 치수에 대한 허용차 값이 영 점 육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바깥둘레의 흔들림 허용값과 림 측면의 흔들림 허용값이 있죠. 치수를 기입하게 되면 기준면을 기-, 축지름이 만나는 기준을 기준으로 이제 B라고 해볼게요. 여기에 흔들림이 들어가는 거고 영 점 삼이라고 하는 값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림 측면의 흔들림 허용값은, 아, 잘못 얘기했네요. 여기 부분이, 여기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에 해당하는 게 이 흔들림이고요. 림 측면의 흔들림은 지금 얘기했던 요 부분, 요 부분에 대한 값이 온 흔들림으로 들어가지는 거예요. 비엘을 기준으로 영 점 삼만큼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럼 V벨트 풀리에서 요거에 대한 치수와 그 다음에 여기에 또 가운데 가운데 보시면 키움 값이 있죠. 여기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치수를 재면 십칠이라는 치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티투가 되겠죠. 티투를 찾았을 때 십칠까지 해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데이터북에서 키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여기가 해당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아까 했던 것과 동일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도를 시작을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영 번 도면층에서 X라인을 통해서 수평 수직을 먼저 그립니다. 그리고 폭이 십 밀리미터만큼을 좌우로 띄워주고 층지름이 팔십이니까 나누기 이에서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케이 제로 값이 사 점 오, 바깥쪽으로 K, 아, K 값이 사 점 오, 케이 제로가 팔 밀리미터. 자, 이렇게 값이 이루어지죠. 엘 제로 값이 구 점 이였기 때문에 사 점 육만큼 좌우를 띄우면 이렇게. 그리고 X라인에서 각도가 백칠 도, 삼십사 나누기 이는 백칠이에요. 그죠? 그리고 엠아이에서 이런 식으로 틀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저는 rib를 먼저 그릴 거예요. 라인 그리기 이렇게. 여기에 보면 폴리의 이 부분, 그 다음에 라인으로 호칭지름에 대한 중심선을 먼저 그려놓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fillet R 영 점 오, 알 일 밀리미터를 미리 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엠아이 여기 부위를 돌려놓고 양 사이드 부분을 연결하겠습니다. 자, 얘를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통으로 한꺼번에 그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fillet 알 이, 그러면 요만큼이 필요가 없는 이미 사용한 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우게 되겠죠. 자, 여기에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축이 통과되는 각 십칠 나누기 이만큼을 띄워주고 티투 값이 이 점 삼만큼 올려주고 엠에이를 통해서 속성 변경, 간격 띄우기 삼십오 나누기 이만큼 측면으로 홈 파는 부분이었죠. 오십오 나누기 이에서 띄워주고 가운데서 오 밀리미터. 자, 라인을 그립니다. 자, 기본 fillet 알이 주고요. 마찬가지로 no trim으로, 다음에 자르기로 잘라내겠죠. 자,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Mirror 엠아이 이 부분을 이렇게, 부분을 이렇게 하면 이런 부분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 끼워 맞춤이 이루어지니까 chamfer D 값을 일, T no trim으로 chamfer를 주고요. 단이 생겼기 때문에 세로선을 그려주겠죠. 티알 엔터 두 번, 클릭, 클릭, 클릭해서 잘라내고요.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spur gear 때처럼 국부상도를 그려줘야 되겠죠. 디 투 값이 오니까 이 점 오만큼 move 빼서 자르기 두 번, 라인으로 중심까지 엠에이를 통해서 속성을 변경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그리면 길이 조정 엘이엔 증분값 이 밀리미터, 여기는 조금 더 길게 한 번, 여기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하고 좌우 대칭 표시를 도면층 오 번에서 합니다. 클릭 육 밀리미터. 그 다음에 간격 띄우기 일 점 오를 내려주고 move에서 위에선의 가운데에서 아래선 오른 왼쪽 끝까지, 그리고 mirror 하게 되면 완성이 됐죠. 근데 V벨트풀리 같은 경우는 확대도를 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른 실선에서 타원으로 이엘, 자, 여기서 제가 저는 이렇게 R값만 넣기 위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복사, 여기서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합니다. 자, 기준을 타원을 기준으로 튀어나와 있는 모든 부위를 다 절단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확대를 하겠습니다. 두 배, 에스씨를 이용해서 두 배 확대를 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치수기입을 하기 전에 외형선을 땄으면 복사로 쓰리디를 하기 위한 것을 하나를 남겨놓고 치수기입을 할 겁니다. 치수기입은 이제 아래쪽으로 저는 먼저 할게요. F값, 그 다음에 폭에 대한 전체 길이 값을 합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넘어와서 축에 대한 지름 값을 먼저 빼주고요. 그 다음에 측면을 판 값을 빼줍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호칭 지름에 대한 치수를 빼겠습니다. 호칭 지수에 대한 지름을 빼면서 여러분들 그 K 값, 그 다음에 케이 제로 값을 빼주고요. 위에 올라와서 엘 제로 값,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엘 제로 값, 그 다음에 각도, 알파 각도 값을 빼줍니다. 여기에 다듬질 기호가 들어갈 거라서 간격을 조금 넓게 해준 거고요. 또 오른쪽에 D 값을 빼주는데 이 치수는 참고 치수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구멍에 대한 티 투 값, 그리고 엠아이를 통해서 밀어복사를 하고 삼 번 층에서 클릭 클릭 오 하고 삭제, 무브, 약간 옮겨 놓을게요, 옆으로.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요 부위를 뺐기 때문에 점 지시선을 뽑아서요. 점 지시선 소문자 소문자 A, 어, 잠시만요. 수정, 다시 다시 보겠습니다. 점 지시선에서 A 확인, 이런 식으로 확대도를 뽑으실 수 있고요. 어, 요 치수 여기에서는 알 원, 투, 쓰리가 있는데 얘가 두 배 확대한 거라서 에스씨 이를 하나 만들어야겠죠. 새로 만들기 에스씨 이, 축척 비율을 일 나누기 이로 바꿔주시고요. 에스씨 이에서 치수를 R 값을 알 쓰리, 알 원, 알 투 이렇게 뽑아주시면 되고요. 확대도기 때문에 얘를 확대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다가 중간 중심으로 맞춰놓고 글자 크기 오에서 확대도 소문자 A 이 대 일 이라고 표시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같이 움직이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 치수기입이 아직 안 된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됐죠? 그럼 이제 치수를 바꿔야 되죠. 이디라고 하는 편집에서 여기에 지름이 들어가고요. 지름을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하고 붙여넣기, 붙여넣기, 얘는 대문자 에이치 칠. 구멍 치수는 헐거움 끼워 맞춤이니까 하고요. 얘는 참고 치수 컨트롤 브이, 그 다음에 퍼센트 퍼센트 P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육이라고 하는 공차가 들어가집니다. 그리고 사 점 오에서는 뒤에 플러스 영 점 이라고 하는 공차가 들어가고요. 각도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도가 들어가죠. 각도가 들어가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플러스 영 점 일이라고 하는 공차 스택 삼, 여기는 대문자 제이에스 구 확인. 그랬을 때 라인으로 그려준다 그랬습니다. 가는 실선. 음, 그 다음에 여기에도 들어가죠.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일이라고 하는 공차 값이 기재가 됩니다. 어, 치수 공차는 다 넣고요. 자, 그러면 기준면을 잡아서 기준면 아까 A를 썼으니까 이번에는 B가 들어가겠습니다. B 기준면을 잡아주고 이 B축을 기준으로 해서 구멍을 기준으로 해서 흔들림 공차가 들어갑니다. 회전체는 흔들림 공차를 넣는다고 했죠. 흔들림 공차가 영 점 삼이라고 하는, 이거는 데이터북에 나와 있는 치수라서 아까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또 하나 온흔들림, 림 흔들림이 온흔들림입니다. 마찬가지로 공차는 영 점 삼 B를 기준으로 이렇게 형상 공차를 넣을 수 있고요. 어, 이제 다듬질 기호를 넣어야 되겠죠. 씨오. 자, 요 부분이 이렇게 생긴 게 위에, 그 다음에 밑에 들어가지고요. 그 다음에 기준면 들어가고 키움 자리 들어가지고요. 거꾸로 되어 있는 다듬질 기호는 키움 자리에서 하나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좌우 측면에 다듬질 기호가 이렇게 들어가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꿔야 되겠죠. 아, 여기서 벨트가 걸리는 좌우 측면에 하고 회전 알오를 통해서 요 부위를 이 점을 기준으로 세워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세워줄 수가 있습니다. 편집에서 이쪽 부분 다듬질기호 Y, 여기도 Y, 여기 부분은 X 가공, X 가공, 다듬질기호 데이터 기준면 Y 들어가고요. 키움 자리는 다 X, 측면 X를 넣어줍니다. 자, 다 됐다라고 생각이 되면 가는 실선에서 해칭 H를 눌러서 들어가고요. 마찬가지로 확대도에서도 해칭을 넣는데요. 얘는 축척 두 배니까 이 배 확인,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리 차지를 나중에 할 수 있겠죠.
갖다 놓고 복사를 아까 스퍼기에서 한 거를 복사해서 놓으면서 치수 부품, 부품 번호만 이응 한자, 얘는 사 번 부품이니까 이렇게 확인하면 끝난 겁니다.